그리고 여기 앞에 나오는 파라솔, 얘 역시 마찬가지로 위쪽은 빛을 받아서 그냥 하얗게 남겨둬요. 아래쪽만 이렇게 채색을 넣어주고, 여기 안쪽에 살짝 어두운 색을 넣어서 그림자가 살짝 생기게. 맨 먼저 여기 노란색을 발라놨는데 거의 마른 것 같아요. 여기가. 회색 계열로 만들어 가지고 이 그림자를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. 지금 빛이 이쪽에서 와서 여기는 그림자가 조금 많이 지고 오른쪽에는 그림자가 조금 질 거예요. 이렇게 이쪽은 좀 가늘게 그림자가 조금 지니까 이렇게 약간 브라운 계열의 무채색을 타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에 이렇게 그림자가 이렇게 지겠죠. 그리고 여기도 튀어나온 부분에 그림자가 이렇게 살짝 지고, 이 나무의 그림자, 나무의 그림자. 그리고 여기에 전선이 빠졌는데 이 전선의 그림자도 이렇게 해서 살짝 넣어주면 좀 재밌는 표현이 되겠죠. 그리고 이쪽은 조금 들어갔어. 들어가 있는 부분은 다 그림자가 이렇게 지겠죠. 이 집에 여기까지 해놓고 집의 그림자가 이렇게 여기까지 집니다.
그리고 여기 용마루 색깔도 블루색으로, 울트라마린 색으로 이렇게 넣어줄게요. 하얀색 아까 펜선으로 동글동글하게 해놨죠. 거기는 그냥 놔두고 이렇게 해주고, 채색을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둥이 있다 이러면 여기 좀 띄워주고 채색을 해주세요. 여기도 띄워주고 이렇게 채색을 해주고. 그리고 원래는 이 나무가 까만색인데 이 그림에서는 이 까만색 나무를 까만색 칠하지 않고 이렇게 하얗게 놔두는 거예요. 이건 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다른데, 이렇게 색이 주변에 많이 들어갔을 때는 얘를 그냥 하얗게 남겨두는 게 훨씬 더 그림이 심플하고 예뻐요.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그림을 그릴 때 사진을 보고 그림을 그리는데 사진을 그대로 그리려고 하지 말고 사진을 보고 예쁜 그림을 만들어 그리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주세요. 사진 그대로 따라 그리려고 하면 안 돼요. 사진이 이렇게 있어도 나는 사진보다 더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있다면서 꾸미는 거죠. 이런 어반 스케치에서는 이런 글씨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해요. 이런 글씨 같은 거 이렇게 써주세요. 이게 조금 칸이 부족해 가지고 잘 안 써지면은 얼추 뭐 비슷하게만 이렇게 써주면 돼요. 얼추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죠. 이렇게. 이런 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. 포인트. 다 노란색이고 할 때 빨간색으로 딱 주면은 이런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. 브라운 계열로 다 말랐으면은 얘를, 그러니까 펜을 그으신 분도 있고 안 그으신 분도 있어요. 어쨌든 그었든 안 그었든 상관없어요. 이렇게 스프라이트 줄무늬를 잠깐 이렇게 해줘요. 살짝 이렇게. 그러면은 펜선을 긋지 않아도 이렇게 물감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이런 결이 생긴다는 거죠.
그러니까 어떤 것을 그릴 때 꼭 펜선으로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어떤 것은 이렇게 채색으로만 해도 된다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늘을 칠할 건데요. 하늘은 좀 큰 붓으로 칠하면 좋은데 지금 큰 붓이 식기 그러니까 큰 붓 있으신 분은 큰 붓으로 해주세요. 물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세요. 물을 바르는데 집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, 집 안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 발라주시고, 번지는 잉크는 이거 하면 안 돼요. 번지는 잉크는 이렇게 잉크 안으로 물을 바르면 다 번져버립니다. 그 잉크를 따로 누들러 잉크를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할 테니까 다음 주에는 누들 잉크 다 펜에 주입해 가지고 오실 수 있도록. 그 다음에 하늘색을 칠할게요. 하늘색은 특정한 색은 없어요. 그냥 내가 하늘색이다 하는 색을 이렇게 약간 푸른빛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물을 발랐으면은 이 하늘의 모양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많이 안 해도 돼요. 네. 이렇게 하면은 하늘 이제 지가 자동으로 번지면서 이제 어떤 모양도 나오고 그래요. 그리고 봄이니까 약간 새싹 비슷한 색을 조금 넣어줄게요. 이 옐로우 그린이나 이런 색에다가 약간 이런 데다가 나뭇잎을, 자, 여기는 아까 펜으로 막 진하게 나무를 그리시는 분이 계시는데, 지금 이쪽은 우리가 되게 시선을 이쪽으로 많이 이렇게 뺏기면 안 돼요. 그래서 이쪽에 너무 강하게 그리시면 안 돼요. 중요한 것은 이곳이고, 이런 사이드에는 그냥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, 이런 거니까 분위기만 이렇게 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이드 부분이나 멀리 있는 부분, 이런 부분은 펜선을 쓰면 안 되고 그냥 물감으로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또 하나, 이제 봄이니까 새싹이 조금 났겠죠. 나고 있겠죠. 뭐 안 났어도 없게 해주고, 자, 이런 데다가 이렇게 너무 많이 하면은 무성한 나무가 돼버리니까 살짝 이파리가 막 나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던져줍니다.
여기가 땅이니까 흙이니까 바닥 같은 데도 막 이렇게 민들레나 무슨 새싹 같은 게 조금 이렇게 날 수 있겠죠. 담장 밑에 벽 붙어 있는 곳 이런 곳을 이렇게 조금 해주면은 봄의 느낌이 더 나죠. 이런 식으로 채색해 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오히려 스케치는 막 좀 복잡하고 그래도 이렇게 채색을 딱 하나 덩어리로 만들어 버리니까는 그림이 좀 단순해지죠. 중요한 거는 이 펜선을 침범하지 않도록, 넘어가지 않도록 다 이렇게 채색을 해준 다음에, 그 다음에 마른 다음에 이런 그림자나 더 넣어줄 때는 마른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그림이 깔끔하고 예쁘게 나와요. 그리고 어반 스케치는 이렇게 색이 다 들어갔잖아요. 그러니까 또 이런 여백, 비어있는 부분, 이런 부분도 이렇게 여백을 많이 남겨줘야만이 시원한 그림이 돼요. 그래서 여기다 뭐 이렇게 2023년 4월 14일인가요? 날짜 쓰고 뭐 이렇게 저기 사인도 하고 그러면 좋겠죠. 지금 보면은 들어간 데는 색이 싹 들어갔는데 이렇게 하얗게 남겨진 부분 다 남겨졌죠. 이렇게 하얗게 남겨진 부분이 조금씩 있어야 돼요. 그래야 그림이 산뜻하게 그려집니다. 근데 이거를 녹화를 처음부터 안 해가지고 녹화가 조금밖에 안 됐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채색까지 이렇게 해줍니다.